베풀어 주시고 금요철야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인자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의 전에 나왔지만 세상을 사는 동안 주님의 영광을 흐리게 하는 죄 많은 모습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너무 쉽게 잊고 세상의 유익과 가치 앞에서 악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온 어리석고 연약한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용서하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영광의 왕으로 오신 거룩하신 주님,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기간 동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기억하고 주님의 성탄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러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거짓된 마음을 버리고 악한 생각을 회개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오직 주님 안에서 영원한 것들을 사모하며 감사와 찬송과 기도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한 해를 뒤돌아볼 때 어렵고 힘들었던 날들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매 순간 모든 일들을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범사에 감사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와 성령보다 앞서는 것이 없게 하시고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고 앞만 보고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나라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어느 때보다 나라의 경제가 어렵고 정치 또한 혼란 속에 빠져 있지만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집정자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셔서 나라 국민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로 서로 조화를 이루게 하셔서 이 나라 경제가 안정되고 산업이 번영하고 평화가 넘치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증인되는 교회가 되어 열심히 달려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지역사회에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작은 천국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축복하고 사랑으로 은혜 나누며 중보와 합심 기도로 하나 되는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영적 지도자, 영적 지도자로 세우신 최용호 담임 목사님께 능력을 부어주셔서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을 대언하실 때 성령의 권능으로 붙잡아 주시고 진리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마음과 생각을 감동케 하시며 하늘의 귀한 만나와 같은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시며 메마른 심령이 변화되어 세상에 나아가 가정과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지게와 인터넷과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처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케 하옵소서. 수요이부 솔리스트 중창의 특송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듣는 우리에게는 은혜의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여 정성껏 헌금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기쁜 마음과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낮고 낮은 우리에게 사랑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